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18장 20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오늘 본문은 아론에게 제사장 직분을 또 주시면서 그 책임을 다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전반부에 보면 땅에 기업도 너는 없다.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섭섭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왜 다른 사람들은 다 땅도 주고 또 분깃도 주고 기업도 주는데 왜 아론에게는 이걸 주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근데 후반부에 보면 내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기업, 땅을 또 분깃을 왜 우리가 바랍니까? 그것이 내 삶을 지켜주고 내 삶을 안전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론에게 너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의 기업과 분깃이 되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과 분깃이 될 때는요, 우리가 모든 염려, 비교의식 이런 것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뭐 내가 더 가져야 된다, 더 잘 돼야 된다, 또 이거 놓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에 자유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권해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불기둥 구름기둥 내 삶을 인도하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 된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비교할 필요도 없고 또 소유가 좀 부족해도 너무 낙심할 필요가 없고, 왜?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면 뭐가 문제겠냐는 것이. 다윗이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것을 고백할 때 다윗이 뭐 결핍이 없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기업이 되신다고 생각하니까, 목자가 되니까 부족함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이전에 한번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예레미야 애가를 읽는데 여호와가 너의 기업이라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얼마나 은혜가 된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는 여러 가지 부족하고 또 결핍이 많고 연약하고 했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의 기업이 되 주신다는 그 말씀이 믿어지니까 얼마나 평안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기업과 여러분의 분깃은 땅도 아니고 부동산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과 분깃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이은경 권사입니다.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는 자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민족을 사랑하사 여기까지 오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큰 위기 속에 있습니다. 거짓의 난무와 탐욕의 정치, 혼란의 정국, 죄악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무법 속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 나라를 지켜주고 있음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실망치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렇게 이 나라를 지켜냈듯이 이 땅이 고침받기를 애통하며 기도합니다. 이 민족의 돌이킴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오니 모든 상황을 뛰어넘게 하여 주시고 평화의 나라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민족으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